네, 안녕하십니까. 김태승 프로입니다. 우리가 이 골프라는 운동을 할 때 이 몸과 하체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결국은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이 어깨 밑에 이 팔과 이 클럽의 움직임이잖아요. 이 움직임들이 자유롭고 편안하게 움직일수록 우리는 더 빠른 스피드, 거기에다가 더 좋은 스윙을 할 수가 있는데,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 팔에 손목이라는 관절, 그리고 팔꿈치라는 관절, 그리고 어깨라는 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 관절들에서 낼 수 있는 이 스피드, 손목과 이 팔꿈치, 그리고 이 어깨, 이 관절들에서 나오는 이 스피드와 힘, 이 부분 때문에 우리가 이 팔의 움직임을 빼놓고는 골프 스윙을 얘기를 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오늘은 이 팔의 움직임을 잘 활용하지 못하는 분들의 유형을 좀 말씀을 드리고 그거에 대한 보완법을 좀 몇 가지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자, 첫 번째는 당연하게도 어드레스예요. 자, 어드레스를 이렇게 가깝게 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게 뭔지는 알아요. 클럽을 특히 아이언 같은 경우에 백스윙을 들어가지고 아래로 찍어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, 거기다가 공이 안 맞으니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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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 가가지고 어떻게든 공을 맞춰내려고 이렇게 가까이 서시는 분들, 이렇게 가까이 서 계시면 기본적으로 내 팔이 앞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내 팔을 이렇게 편안하게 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막 이렇게 멀리 서시라는 거 아니에요. 또 이렇게 멀리 서면은 내가 이 팔은 자유롭겠지만은 내 몸하고 벌어져서 이 몸 움직임에 팔이 같이 다니기가 어려워서 정타를 맞추기가 어려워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기준을 알려드릴게요. 내 발끝에 내 손끝이 와 있어야 돼요. 이렇게 툭 떨어뜨렸을 때 이 손끝이 발끝에는 있어야 돼요. 이래야지 내 앞에 클럽이 다닐 수 있는 공간이 생기면서 팔을 이렇게 자유롭게 앞에서 쓸 수가 있거든요. 두 번째는 백스윙이에요. 백스윙. 팔을 편안하게 쓰지 못하는 분들의 백스윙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왼쪽을 완전히 딱 잡아놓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머리를 붙잡아놓고 백스윙을 들어버리시는 경우, 두 번째는 완전히 그냥 옆으로 돌아버리시는 경우. 이 두 가지 백스윙의 공통점은 기본적으로 우리의 척추의 기울기, 틸트라 그러죠. 이 어드레스 섰을 때의 기울기, 이 기울기가 유지가 안 되고 반대로 쓰러지거나 반대쪽으로 쏠리거나 한다는 건데, 다른 거 다 떠나서 이렇게 기울기가 만들어지지 못하시는 분들은 팔을 쓰기가 굉장히 어려우셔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우리가 어드레스 쓸 때에는 이 오른손이 왼손보다 밑에 잡혀 있기 때문에 우리 오른쪽은 필연적으로 우측으로 이렇게 살짝 기울어지게 되어 있고요. 우리가 이 각도를 틸트라 그러는데, 기울기, 그냥 척추가 기울어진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. 자, 이 기울어짐이 어드레스 때 살짝 기울어져 있잖아요. 이 기울어짐이 백스윙 갈 때 계속 유지가 되어 있어야 돼요. 백스윙 들 때, 자, 제 기울기가 지금 유지가 되어 있죠. 여기서 백스윙을 이렇게 쭉 올라갈 때도 유지가 되어 있죠. 유지가 되어 있죠. 유지가 되어 있죠. 자, 그 상태에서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수 있어야 이 가슴하고 배꼽이, 가슴하고 배가 하늘을 보거나 뒤로 빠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옆에서 클럽을 바로바로 떨어뜨리기가 굉장히 편해져요. 옆에서. 자, 이거는 위에서 아래로 내리 꽂기 때문에 이 다음이 없죠. 그냥 들어버리는 거밖에 없어. 이거는 팔을 휘두른다기보다도 그냥 찍어내는 요란한 동작을 할 수밖에 없고, 이렇게 돌아버리는 동작은 팔이 제자리로 돌아오기에 너무 멀어요. 오려면 너무 한 세월이야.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가지고 정타를 치기가 어렵죠. 자, 그래서 우리 이 기울기 팁을 좀 드리자면, 내가 이렇게 쓰러지거나 많이 가시는 분들은 테이크백 들 때, 테이크백 때는 내 명치 있죠. 내 명치가 오른발까지 온다고 생각하세요. 이렇게 명치가 오른발에 오는 거예요. 명치가 오른발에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기울어진 회전을 하시는 거예요. 옆에서 보여드리면 내 가슴이 오른발까지 명치가 이렇게 올 거예요. 이렇게 오고, 그 다음에 기울어진 상태로 오른쪽 어깨는 머리 뒤, 왼쪽 어깨는 오른쪽이 빠지는 거에 그대로 그냥 딸려서 쭉 들어오는 거예요. 이 기울기를 유지한 상태로 들거나 누르지 말고. 그래서 가슴이 와서 이 기울기대로 백스윙을 쭉 들었을 때 가슴은 바닥을 보는 느낌이 들고 있을 거예요. 이랬을 때 우리 클럽을 옆에서 뿌려치기가 좋아요. 자, 이거 뒤집어지는 거, 이거 아니에요. 마지막으로 가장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, 다운스윙이에요. 다운스윙. 다운스윙 할 때는 왼쪽에 벽을 만드셔야 돼요. 자, 이 벽을 만들으란 얘기는 내가 백스윙을 해서 왼쪽이 이렇게 막혀있는 상태에 뭔가 이렇게 벽을 만들으라는 게 아니고, 내가 이 백스윙 들었으면은 왼쪽 있죠, 왼쪽. 내 왼쪽 뭐 상체, 하체 다 말할 것도 없이 왼쪽이 다 같이 벽을 깨부시는 느낌이 들어야 돼. 이렇게 팡.
뭐 회전을 하라는 게 아니고 그냥 이대로 탕, 탕 벽을 부시는 느낌이 들어야 돼. 이게 왜 그러냐면요, 팔을 못 휘두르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다운스윙을 할 때 이 턴이 너무 빨라가지고 이렇게 팔이 앞으로 들어와가지고 휘두를 수 있는 공간이 없다거나 옆에서, 아니면은 반대로 이거를 하지 않으려고 뒤로 쓰러지시는 분들이 90% 이상이에요. 90% 이상. 우리는 다운스윙 할 때 여기 공간으로 팔이 들어올 수 있는 이 움직임을 만들어줘야 돼요. 여기 백스윙을 딱 들었으면 여기로 클럽이 내려올 수 있게, 이 공간으로 클럽이 내려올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, 이게 팔만 내리는 게 아니고 옆에 벽을 깨부신다고 생각을 하고 옆으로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이 팔이 옆에서 들어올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줘요. 이 깨부시는 동작이. 자, 돌아서 이렇게 막혀놓은 게 아니고 쓰러져서 뒤에 남는 것도 아니고, 자, 이 왼쪽이 벽을 빵 부신다고, 부신다고, 부신다고 생각을 하면, 그러면 여기로 팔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생기고, 그러면은 팔을 내가 자연스럽게 더 쉽고 간단하게 휘둘러질 수 있다는 거죠. 자, 가서 돌아버리는 거 아니고 가서 쓰러지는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스윙이 되면 체중 이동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서 그 체중 이동에 내 팔이 팍팍 튀어나오면서 헤드 끝으로 힘이 전달이 되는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. 자, 드라이버도 마찬가지. 옆에서 이렇게 오늘 제가 여러 가지 이제 팔이 안 휘둘러지는 유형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해드리는 시간을 드렸어요. 여러분들도 자신의 스윙을 확인을 하시면서 내가 어떤 부분이 문제가 있는지, 이런 문제점이 있다면 제가 말씀드린 느낌대로 연습을 좀 해보세요. 그러면은 이 팔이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푹 던져지면서 거침없이 휘두를 수 있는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